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영지입니다. 밤사이에도 더운 열기가 식지 못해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았는데요. 중복인 오늘도 전국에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이어지며 뜨거운 날씨는 계속되겠습니다. 그래도 반가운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오후부터 밤사이 강원 영서와 충북 그리고 경상도 곳곳에는 요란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폭염경보가 계속되겠습니다. 서울의 한낮 최고기온이 삼십오 도, 대구는 삼십칠 도까지 오르며 고온 현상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열사병과 탈진 등 각종 온열질환의 위험이 큰 만큼 여름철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강원 영서와 충북, 경상도는 오후부터 밤사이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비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로 많진 않겠지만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안전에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무더운 날씨에 습도까지 높아 불쾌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는 가운데 자외선 지수도 높겠습니다. 영남지방을 중심으로는 대기질이 좋지 못한데요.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전해상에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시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주말 사이 곳곳에 반가운 비 소식이 있습니다. 토요일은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일요일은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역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다만 폭염을 완전히 해소시켜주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복인 오늘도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는 만큼 건강한 먹거리를 통해 더위를 한번 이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영지였습니다.